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이십삼일 크리스마스를 이틀 앞둔 추운 겨울날 미국 텍사스주 동부에 위치한 도시 코시카너의 한 가정집에서 검은 연기가 피어올랐습니다. 불이 순식간에 벽과 복도를 타고 집 전체에 빠르게 퍼졌어요. 잠시 후에 이 일 층짜리 목조 건물이 거대한 화염에 휩싸였고요. 마침 옆집에 살던 이웃이 이 화재를 감지하고 황급히 밖으로 나와봅니다. 막 훨훨 타고 있는 옆집 마당에 한 남자가 서 있는 걸 포착했죠. 보니까 막 당황하면서 어쩔 줄 몰라 하고 있는데요. 그 남성은 이 집 주인이었던 스물세 살의 남성 카메론 토드 윌링햄입니다. 카메론이 이웃을 보고 막 소리쳐요. 제 아이들이 안에 있어요. 지금 불에 타고 있다고요. 그는 급박하게 집에서 탈출을 했는지 맨발에 잠옷 차림이었는데요. 여기서 맨발이었다는 거 기억하세요. 집을 보니까 현관은 이미 불길이 너무 거세서 도저히 들어갈 수 없는 상태예요. 그래도 카메론은 어떻게든 집 안으로 들어가 보고자 했죠. 그래서 먼저 막대기로 그 아이들 방의 창문을 깹니다. 근데 그랬더니 엄청난 불길이 막 솟구쳐 나와요. 위험천만한 거죠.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굉장히 절박한 상황인데요. 카메론은 결국 울부짖기 시작했고 막 엎드려서 막 흐느낍니다. 그 사이에 소방대원들이 도착해서 먼저 아이들을 구하기 위해 산소통을 맨 채 구출팀이 집 안으로 진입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소방대원이 모습을 딱 드러냈는데 품에는 아이 한 명을 안고 있었죠. 카메론의 첫째 딸 두 살 엠버였습니다. 이미 온 몸에 전신 화상을 입고서 아이가 거의 까맣게 그을려 있었어요. 팔은 힘없이 바닥으로 떨어졌고요. 서둘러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결국 엠버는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비극은 끝나지 않았죠. 아이 방에선 두 구의 시신이 추가로 발견됩니다. 태어난 지 겨우 일 년밖에 되지 않은 쌍둥이 자매 카몬과 캐머런이었어요. 아, 크리스마스 단 이틀 앞두고 세 자녀가 한날 한시에 화재로 사망하게 된 아주 안타까운 사건이었죠. 이후 경찰은 화재 경위를 조사하기 시작했고 무엇보다도 여기서 카메론의 진술이 중요합니다. 들어보니 시간은 우선 사건 당일 아침 아홉 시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카메론의 아내 스테이시는 아침부터 집을 나섰는데 날이 날인 만큼 아이들의 크리스마스 선물을 사기 위해서였죠. 그렇게 엄마가 떠나고 집에는 카메론과 세 딸만 남아있었던 거예요. 이때 카메론은 그 쌍둥이 어린 딸들에게 우유를 타주었고요. 다시 안방에 돌아와 잠이 들었다고 해요.
그리고 한 시간쯤 지났을 무렵 큰딸 엠버가 막 우는 소리에 잠에서 깨서 눈을 떠보니까 이미 매캐한 연기가 집에 가득한 겁니다. 카메론은 가장 먼저 아이들이 있는 방으로 달려갔죠. 하지만 연기에 시야가 가려서 사물을 분간하기 어려웠다고 해요. 오죽하면 거기 있는 인형을 아이로 착각했을 정도니까요. 그렇게 이, 삼 분 정도가 지났을 무렵 카메론은 순간 이대로라면 나도 여기에 갇혀서 죽을 수 있다라는 공포에 빠져들었고 결국 홀로 집을 나왔다는 진술. 부검 결과 아이들은 모두 연기를 마셔 질식사한 것으로 판명됐습니다. 그렇게 세 명의 아이를 모두 잃은 부부는 큰 슬픔에 빠졌죠. 특히나 아빠 카메론은 아이들을 구하지 못했다는 사실에 크게 자책하고 있었고요. 그런데요. 사건을 면밀히 조사하던 경찰이 어딘가 이질적인 느낌을 받았습니다. 카메론이 분명 화재가 난 집에서 아이들을 구하려다가 실패해서 자긴 먼저 나왔다고 했잖아요. 근데 발견 당시 그의 상태가 생각보다 너무 멀끔했기 때문이에요. 어깨에 작은 화상을 입긴 했는데 전체적으로 그을음이 보이진 않습니다. 그 구체적인 진술에서 앞서 카메론은 막 앞이 보이지 않아서 바닥을 기어다니면서 아이를 찾아 헤맸다고 말했어요. 근데 그런 사람의 몸이 이렇게 깨끗할 수 있을까 싶은 거예요. 게다가 가장 이상했던 건 발바닥이었습니다. 집 빠져나올 때 맨발이었죠? 근데 발바닥이 깨끗해요. 이게 이럴 수 있나요? 한편 화재의 원인을 규명하기 위한 조사에서 보니까 불길이 최초로 시작된 곳은 아이들 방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특이한 흔적이 발견돼요. 일명 포어 패턴이라고 하는 건데 인화성 액체가 바닥에 뿌려졌을 때 딱 보이게 되는 경계성 흔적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의도적으로 휘발유를 뿌린 현장에서 나타나요. 게다가 추가 감식을 해보니까 이 집 현관에서 이렇게 숯에 불을 붙일 때 이렇게 액체 같은 거 착 뿌리잖아요. 그런 액체 착화제 성분까지 검출된 거예요. 방화의 증거는 또 있습니다. 당시 아이들의 방 유리창은 잔금이 자잘하게 나 있었어요. 또 문지방의 알루미늄도 다 녹아 있었고요. 이게 보통 강한 열기로 인해서 나타나는 현상은 맞아요. 화재가 났으니까 뭐 이건 당연한 거 아닌가 싶지만 이 집이 목재집입니다. 일반적인 목재집 화재에서는 이 정도까지 열기가 뭐 방 안에 갇히지 않나 봐요. 그래서 그 정도까지의 결과가 나왔을까? 글쎄요. 잘 포착되지 않는다고 하거든요. 즉, 착화제를 뿌려서 순식간에 폭발적인 열기가 일어났고 그게 방을 덮쳤다고 경찰이 추정하게 된 거죠.
이로써 화재 사건은 방화살인으로 전환됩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생존자이자 피해자들의 아버지 카메론이 유력한 용의자로 떠올랐고요. 아니 근데 애들 구해달라고 그렇게 울부짖던 사람이 정말 범인일까요? 경찰은 일단 카메론에 대해 조사를 해보기 시작하는데요. 천구백육십팔 년생인 그는 어릴 적에 불안정한 유년기를 보냈습니다. 음, 그렇게는 성실하지 않은 삶을 살았어요. 그러다가 고등학교 중퇴했고 이후에도 끊임없이 크고 작은 범죄를 저질렀죠. 불법 무기 소지, 자동차 절도, 음주운전. 이래서 뭐 일 년 사이에 다섯 번이나 체포된 전적도 있습니다. 그런 그가 스무 살이 되던 해에 지금의 아내 스테이시와 만났고 천구백팔십구 년 둘 사이에 첫째 딸 엠버, 그리고 일 년 후인 천구백구십 년에 두 쌍둥이 딸까지 얻게 되죠. 그런데 이 세 딸의 아버지가 된 이후에도 카메론은 여전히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당시에 실직을 한 상태라 아내가 생계를 책임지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카메론이 집에서 아이들을 돌보고 있던 거예요. 그런데 이웃들 증언을 들어보면 카메론이 막 아내에게 욕하고 또 폭행하는 모습을 다들 목격했다고 합니다. 좀 질이 좋지 않은 편이죠. 그래서 여기까지 밝혀낸 경찰이 카메론이 고의로 방화를 저질러서 아이들을 살해했다고 확신하게 돼요. 사건 발생 이 주 만인 천구백구십이 년 일월 팔일, 카메론은 결국 살인 혐의로 재판에 회부됩니다. 그런데 카메론이 자기가 너무도 억울하다는 거예요. 결백을 주장하는 거죠. 수사관은 이거 증거 다 있다 라면서 자백을 끌어내기 위해 갖은 수단을 동원하게 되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아이들이 이렇게 까맣게 불에 탄 그 참담한 사진을 보여주면서까지 최소한의 부성애를 막 끄집어내려고 했던 거예요. 아니 그런데도 소용이 없어요. 결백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안간 힘을 쓰던 중에 담당 검사였던 존 잭슨이 결국 칼을 뽑아들어요. 카메론한테 네가 스스로 죄를 인정하면 사형은 피하고 무기징역으로 감형시켜주겠다고 제안을 한 겁니다. 사실 지금 이대로 간다면 뭐 증거도 있고 카메론이 사형 선고를 받는 건 시간 문제였거든요. 그러니까 네가 인정만 하면 무기징역을 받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럼 카메론이 어떻게 반응했을까? 눈 하나 깜빡하지 않습니다. 자기는 결코 아이들을 죽인 게 아니라면서 당당한 태도로 일관해요. 자, 그러면 도대체 무슨 근거냐? 한번 해명을 들어볼까요? 우선 집을 빠져나올 때 발이 깨끗했잖아요. 그 이유가 카메론에 따르면 자기가 아이들 방을 수색할 때만 해도 바닥에는 불이 붙지 않았다고 해요. 불길이 천장을 뒤엎고 있어서 자기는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아이들을 찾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발에 화상을 입을 리도 없고 그름이 있을 리도 없고요.
또 화재 원인에 대해서도 자기가 불을 붙인 게, 착화제로 불을 붙인 게 아니라 아이들 방에 있던 오래된 전기 히터가 문제였던 것 같다라고 정확하게 지목합니다. 물론 여기서 자기가 전과가 있고 또 아내에게 폭력을 휘두른 건 인정했어요. 근데 그것 때문에 아이들을 죽였다는 증거가 될 수 없지 않냐라는 호소. 무엇보다 사형을 면하기 위해서 자기가 저지르지도 않은 죄, 그것도 아이들, 내 자식을 죽였다고 말할 수 없다면서 단호히 제안을 거부합니다. 자, 혼란이 계속됐어요. 같은 해 팔월 재판이 시작됩니다. 검사 측은 얘 봐라, 얘는 죄를 인정하지도 않는다, 이렇게 증거가 많은데, 그러면서 어쩌면 얘는 거의 사이코패스급 인간이고 그 전부터 아이들을 짐이라고 생각해서 화재를 빙자해서 살인을 한 거다라고 주장했어요. 여기엔 또 근거가 있었는데요. 과거 아내 스테이시가 쌍둥이를 임신했을 때 그녀에게 폭력을 휘두른 점, 이걸 적극적으로 내세운 거죠. 그러니까 이미 그때부터 뱃속에 있는 아이들을 죽일 생각이라는 추정입니다. 아, 근데 여기서 우리가 놓친 게 있어요. 이 모든 걸 아내는 어떻게 보고 있었을까요? 스테이시는 남편을 두둔했습니다. 카메론이 비록 질 나쁜 인간이긴 해도 나쁜 아빠는 아니었다는 진술이에요. 여기에 더해서 이 집에서 전에 일했던 베이비시터 역시 어, 카메론이 뭐 아이들을 뭐 미워한다 이런 건 자기는 느끼지 못했다. 평범한 아빠였다라고 증언했고요. 학대하는 정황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러고 보면 사실 카메론의 범행 동기가 여전히 뚜렷하지 않아요. 여기서 물론 외할아버지가, 아까 스테이시 아버지가 아이들 이름으로 생명보험을 들어놓은 게 있어요. 이 돈을 탐냈구나 싶었는데 사실상 이게 금액도 적고 또 무엇보다 수혜자가 외할아버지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카메론은 못 받는 돈이라는 거죠. 어라, 음, 이쯤 되니까 좀 진실 여부가 헷갈리기 시작했죠. 하지만 재판은 여전히 카메론에게 불리하게 돌아갑니다. 방화 흔적이 뚜렷했고 또 카메론이 전과 있는 사람이라는 게 영향이 크니까요. 어떤 판결이 내려졌냐? 긴 재판 과정이 끝나고 배심원들은 만장일치로 카메론의 방화 살인을 인정했습니다. 이 결과에는 또 다른 이유가 있었는데요. 좀 결정적이었죠. 당시 카메론이 감옥에 있었어요. 근데 그때 같이 수감되어 있던 재소자가 카메론 쟤가요, 아이들 죽였다는 증언을 하던데요? 라고 진술한 거예요. 이게 결정적으로 역할을 하면서 카메론에게 사형이 선고된 거예요.
그런데 그는 수감이 된 이후에도 계속해서 억울함을 호소했어요. 내가 죽인 거 아니라잖냐 하면서 몇 번의 항소를 반복했지만 모두 실패했고요. 끝내 대법원은 그에게 사형을 확정합니다. 감옥에 수감된 지 십이 년이 흘렀고 드디어 사형 집행일이 다가왔죠. 이천사 년 이월 십칠일이 디데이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형을 불과 사 일 앞둔 시점에 예기치 못한 반전이 등장해요. 미국의 저명한 화재조사관 제럴드 허스트가 카메론이 무죄일 수 있다라는 걸 지지하고 나선 거예요. 물론 여기에는 카메론 가족들의 지지가 담겨 있었죠. 그러니까 이들은 과거부터 카메론이 무죄라는 걸 절대적으로 믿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가족들의 수소문 끝에 화학자이자 화재조사관인 제럴드 허스트에게 연락을 닿았고 이 사건을 제발 좀 다시 검토해달라라고 의뢰한 겁니다. 그렇게 제럴드와 세 명의 조사관이 나서서 사건 파일을 다시 열게 된 거고요. 그들은 십이 년 전에 녹화해둔 현장 비디오 그리고 감식 결과를 꼼꼼히 살펴봤어요. 뿐만 아니라 그때의 현장과 거의 동일한 환경을 만들어서 화재를 재구성해서 결과를 살펴보기도 했고요. 사실 지난 십이 년 동안 화재를 조사하는 방법에는 많은 변화, 발전이 있었습니다. 과학 기술이 그만큼 올라왔으니까요. 그 덕분에 과거에 이, 이렇다라고 믿었던 정설들이 나중에 보니까 잘못된 거라는 점도 속속 드러나고 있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과거에는 인화물질, 그러니까 어떤 걸로 불을 붙이냐에 따라 더 많은 열이 발생할 수 있다고 믿었다고 해요. 근데 이건 과학적인 근거가 없다고 판명됐죠. 이 화재의 강도는 어떤 물질이 타느냐에 따라 결정되지 무엇을 이용해서 불을 붙이느냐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그렇다면 과거 수사관들이 이 화재가 피해가 이렇게 너무 큰 거 아니냐, 그래서 방화 아니냐 라고 의심한 것도 섣부를 수 있겠죠? 그때 중요했던 그 포어 패턴, 인화성 물질의 자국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제럴드는요, 이 화재가 시작된 아이들 방에서 flashover 현상이 나타났다고 생각했습니다. 좀 전문 용어가 많은데 천천히 설명해 드릴게요. 이 flashover란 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불이 시작되고 어느 순간 갑자기 화염이 확 치솟는 순간을 의미해요. 확 치솟는데 이 과정에서 마치 포어 패턴처럼 보이는 자국이 남겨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꼭 인화성 물체에 의해서가 아니라요. 실제 과학기술이 발전하지 않았던 과거에는 이 flashover 흔적을 포어 패턴으로 오인하는 경우가 꽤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요, 이 플래시오버의 경우에는 불길이 천장부터 시작해요. 그렇기 때문에 화재 초반에 바닥에 아직 불이 붙지 않았다, 그래서 내 발은 깨끗하다 라는 카메론의 주장도 말이 완전히 안 되는 건 아닌 거죠. 아니, 그러면 그 현관에서 발견된 인화물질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당시 현관 옆에 바베큐 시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숯에다가 불을 막 붙이는 과정에서 어쩌면 이전에 인화물질이 현관 쪽까지 튀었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모든 게 확정적이지 않은데 단순히 방화를 의심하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사건 당시 화재 조사를 지원했던 부소방국장 역시 사실 그 당시의 기술로는 조사가 좀 미흡하긴 했어요 라는 걸 인정해버린 거예요. 자, 이 모든 게 지금 카메론의 무죄를 지금 주장하고 있는 거죠. 뒷받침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 보고서가 카메론의 사형이 집행되기 불과 사 일 전에 법원에 전달됩니다. 시간이 촉박해요. 가족들은 일단 즉각 형 집행 중단을 요청했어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하지만 법원은 확고했죠. 보통 사형수의 형을 취소하기 위해선 이 텍사스 주지사의 권한이 필요합니다. 근데 주지사가 받아들여주지 않는 거예요. 결국 디데이가 다가오고 말았죠. 이천사 년 이월 십칠일 카메론은 사형 집행실로 들어섭니다. 사형 의자에 앉기 전에 다시 한번 굳게 말했죠. 저는 아이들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잠시 후 그의 몸에 독극물이 주입이 되었고 그는 숨을 거두었습니다. 과연 누가 옳았던 걸까요? 카메론이 죽음을 맞이하고 또 십 년이 지난 이천십사 년이에요. 새로운 사실이 하나 더 밝혀졌습니다. 과거 법정에서 아, 내가 카메론하고 교도소에 같이 있었는데 제가 애들 방화로 죽였다고 말했더라고요. 이렇게 자백했던 재소자 기억하시죠? 그때의 증언이 허위였음을 고백합니다. 왜 거짓말을 했냐라고 물었더니 당시 담당 검사였던 잭슨이 교도소로 찾아와서 자신에게 거래를 했대요. 형을 감형해주는 대신 허위 증언을 해달라는 거였죠. 어떻게 검사가 이럴 수 있죠? 하지만, 어, 추후 조사를 받게 되어도 검사였던 잭슨은 난 그런 일이 없다라고 강하게 부인해요. 어, 실제로도 무죄로 판명이 되었고요. 진실은 또 묻히게 됐죠. 아, 참 찝찝한데요. 물론 사형수들 중에는요, 죽음 직전까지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는 경우가 상당히 있습니다. 분명 범인이 맞는데도 불구하고요.
하지만 오늘 사건이 유독 아쉬움이 남는 건 어, 카메론이 생전 아이들을 구하지 못한 것을 크게 자책했잖아요. 어, 그래서 일각에서는 어쩌면 이 아버지가 그 죄책감 때문에 결국 사형을 택함으로써 죽음의 책임을 진 것이 아니냐라는 말까지 있었을 정도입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 어떻게 보시나요? 과연 그는 법의 피해자일까요? 아니면 아이들을 살해한 비정한 아버지일까요? 여러분의 자유로운 생각 댓글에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였습니다.